네, anthropology 얘기네요. 이거 처음 오자마자 바로 딱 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좀 버벅거리는 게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Anthropology는 relevant for 여기에 굉장히 적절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Addressing global issues, 세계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해결해 나가는 데 있어서 되게 좋다. 이거는 이걸 그렇다고 해서 이걸 부정하자는 건 아니다. Hard science는 어떤 뭐 physical한 쪽을 다루는 science를 얘기하겠죠. 이게 anthropology와는 달리, 그죠? Hard science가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즉 글로벌 이슈를 그대로 갖고 와서 글로벌 이슈를 해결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다. 그걸 부정하는 건 아니다. However, 그러나 우리가 만약에 global problem 우리가 해결하고 싶다면 we need a new way of thinking, 새로운 사고방식을 필요로 한다. Humanity와 humanity 뭐예요? 인문학, social science, 사회과학, 인문학이나 사회과학에 기반을 둔 새로운 사고방식이 필요하다. It is impossible to resolve global issues. 자, 단지 요것만 해서는 글로벌 이슈를 해소하기 힘들다. 이건 뭐 addressing이라고 표현한 바 있고 resolve라고 표현한 바 있는데요. 다 해결한다는 얘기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요. solve라고 되었네요. 세 가지 다른 단어를 썼지만 다 같은 말입니다. Merely는요, 여러분, nearly랑 아직도 헷갈리시면 안 돼요. Nearly는 거의고요. Merely는 단지입니다. Merely by looking at numbers and statistics. 그저 숫자나 통계만 바라봐서는 글로벌 이슈를 해결할 수 없다 그러는데 그저 숫자나 통계를 바라보는 게 어느 쪽이겠어요? Hard science 쪽이겠죠. 앞에서 말한. 그죠? 이쪽 갖고는 해결이 안 된다. 이거 갖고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 그렇게 부인한 건 아니지만 이거 갖고는 안 되고 anthropology, 즉 social science, humanity, 인문학 이런 게 필요하다. 여기가 동그라미예요. 요건 X고. 그죠? 이렇게 계속 가고 있습니다. Anthropology는 그러므로 become crucial, 중요하다. As a discipline, discipline이 학문 분야를 얘기합니다. Discipline and profession, 직업으로서도 중요하다. Enabling the collection and interpretation of thick data. Thick data의 수집과 해석에 굉장히 중요하다. In addition to big data, big data뿐만이 아니라. 그러면 이 big data와 thick data도 조금 구분을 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자, 빅 데이터를 빅 데이터뿐만 아니라 thick data를 해결하는데도 좋다. 그럼 뭐를 해서 뭐 두꺼운 데이터, 뭐 큰 데이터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뭔가를 뜻하겠죠. 그리고 그거는 우리는 영어를 해석하는 입장에서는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요거를 thick data, big data를 하나의 기호로 받아들이시고요. 아, 이거 하는데 어쨌든 얘가 humanity가, social science가, anthropology가 중요한 거다, 좋은 거다, 잘하는 거다. 요거까지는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And helps us 우리 to understand the world we live, 우리가 살고 있는 more comprehensively, more comprehensively 이런 단어는 알아야 되죠. 더 종합적으로 이 세계를 이해하게 해준다.
종합적으로 세계를 이해하는 게 thick data를 이해하는 걸 거고요. 그게 빅 데이터를 이해하는 걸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왜 why is a brand new and expensive smart building a disaster? 왜 새롭고 값비싼 스마트 빌딩이 재앙인가? What will happen in the future with passenger cars? Passenger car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승객을 태운 차의 미래죠. Passenger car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뭐 passenger car도 정확히 뭘 지칭하는 건가? 아리송하면 그냥 passenger car 그리고 넘어가세요. 나중에 찾아보십시오. In answering such questions, 이런 질문들에 대답을 하기 위해 we should stop relying only on, 여기에만 의존하는 건 멈춰야 된다. Quantitative data analytics. 말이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좀 나갈 일이 있는데 빨리 요거 하나 몇 개라도 해놓고 올리려고 하려고 마음 급하고 말이 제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자, 양적인 데이터, analytics 분석, 요거는요. 양적 데이터 분석은요. 앞에서 얘기한 요런 거죠. Numbers and statistics, hard science 요쪽을 얘기한다. X표죠, 우리는. 그러지 말고 대신에 말이다. 더 가장 중요한 결정은 should also be informed by, 이거에 의해 결정되어져야 됩니다. Anthropological qualitative, 자, 질적인 접근. 자, which provide a more complete, nuanced picture. Nuanced가 뭐예요? 약간 디테일한 거예요. Nuanced는 detailed로 생각하면 돼요. 상세하다, 살짝 미묘하다. 사람 우리의 삶에 대한 어떤 상세하고 완전한 그림을 보여준다. 자, 그러면 계속 강조하는 건 뭐예요? 이 글로벌 이슈, 지금 현대의 문제들을 해결할 때는 anthropology가 해답이 될 수 있다. 자, 그걸 잡으로 해야겠죠? 어디 갈까요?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글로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인류학의 질적 접근법을, 자, anthropology의 qualitative approach를 활용해야 된다. 딱 나오시죠? 네. 뭐, 요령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anthropology하고 여기 어딘가, 지금 반, 반. 그래서 한 여기 어딘가부터, 여기서부터 읽으셨으면, 그 마지막 문장 하나네요. 그러니까. 여기 한 문장만 읽었어도 답에 가는 데는 지장은 없으셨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